괜찮을까? 이게 정말 최선일까? 새벽 3시 모니터의 푸른빛만이 강민지의 비좁은 원룸을 유령처럼 밝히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빈 커피믹스 봉지와 에너지 드링크 캔들이 위태롭게 탑을 쌓고 있었고 구겨진 콘티 종이들이 발 디딜 틈 없이 널려 있었다. 그녀의 웹툰 그림자 복도 마지막 화 마감이 코앞이었다. 어둡고 기괴한 판타지 스릴러. 비평가들은 한국형 다크 판타지의 새로운 지평이라며 호평했고 독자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하지만 정작 민지 자신은 매 순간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었다. 성공이라는 달콤한 과실 뒤에 숨겨진 불안감은 독초처럼 그녀의 심장을 도담했다. 너 따위가 그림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내 아비처럼 될 셈이냐? 잊을만 하면 불쑥 찾아오는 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환청처럼 귓가를 찔렀다. 그럴 때마다 왼쪽 손목에 희미한 흉터가 화끈거렸다. 오래전 스스로에게 새겼던 어리석은 낙인. 민지는 마른 세수를 하며 애써 환청을 지원했다. 괜찮아. 거의 다 끝났어. 스스로에게 주문을 외듯 중얼거렸다. 밤샘 작업으로 눈은 뻑뻑했고 심장은 제멋대로 쿵쾅거렸다. 어깨는 돌덩이처럼 굳어 있었지만 그녀는 익숙한 통증을 무시하며 마우스를 움직였다. 마지막 컷. 주인공이 그림자 복도 끝에서 희미한 빛을 발견하는 장면. 어쩌면 그건 민지 자신이 가장 보고 싶은 장면이었는지도 모른다. 띵동. 친구이자 동료 웹툰 작가인 박서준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민지야, 살아있냐? 마감은 잘 돼가? 얼굴 본 지가 한 달은 된 것 같다. 민지는 기계적으로 답했다. 응, 거의 다 했어. 끝나고 연락할게. 사실은 전혀 괜찮지 않았다. 웹코믹스 김태훈 PD의 압박적인 마감 독촉과 차기작에 대한 은근한 기대가 숨막히게 그녀를 짓눌렀다. 그림자 복도의 성공이 오히려 더 큰 족쇄가 될 줄이야. 드디어 마지막 컷의 채색을 마치고 파일을 플랫폼에 전송했다. 온몸의 긴장이 한꺼번에 풀려나가는 느낌과 함께 극심한 피로가 해일처럼 밀려왔다. 아, 너무 피곤해. 민지는 책상에 엎드린 채 그대로 의식을 잃었다. 모든 소리가 아득하게 멀어졌다. 어둠 속으로, 아주 깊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았다. 환자분, 환자분, 정신이 드십니까? 희미하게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아니, 그건 꿈이었을까? 다음 순간 민지는 자신이 하얀 시트에 덮인 채 구급침대에 실려 병원 복도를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마치 유체 이탈이라도 한 것처럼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다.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고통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아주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기묘한 평온함이 온몸을 감쌌다.
혈압 계속 떨어집니다. 제세동기 준비해요. 의사와 간호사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 창백하게 질린 채 눈을 감고 있는 자신의 얼굴이 보였다. 나 죽는 건가? 현실감이 없었다. 마치 잘 만들어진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는 것처럼 모든 것이 느리고 비현실적으로 흘러갔다. 어쩌면 이게 끝일지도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움보다는 이상한 안도감이 먼저 찾아왔다. 이 지긋지긋한 불안과 고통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다는 그때였다. 주변의 모든 것이 각이 캄캄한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가 싶더니 저 멀리 아주 작지만 따뜻하고 강렬한 빛 한 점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빛은 점차 커지면서 이루 말할 수 없이 부드럽고 자애로운 기운으로 그녀를 끌어당겼다. 마치 엄마 품에 안기듯 민지는 거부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 빛을 향해 나아갔다. 빛은 터널 같기도 했고 끝없이 펼쳐진 아름다운 꽃길 같기도 했다. 주변에는 형언할 수 없는 황홀한 색채와 감미로운 음악 같은 것이 넘실거렸다. 이 세상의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풍경이었다. 그리고 그 빛 끝 민지는 믿을 수 없는 존재를 마주했다. 우리 강아지 애썼다 애썼어. 몇 해 전 돌아가신 외할머니였다. 병마에 시달리던 마지막 모습이 아닌 가장 건강하고 아름다웠던 젊은 시절의 모습으로 주름 하나 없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외할머니는 두 팔을 벌려 민지를 꼭 안아주었다. 따뜻하고 포근한 할머니의 품. 민지는 그 품에 얼굴을 묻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음을 터뜨렸다. 참아왔던 모든 서름과 아픔이 눈물과 함께 쏟아져 나왔다. 할머니, 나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안다 알아. 다 안다, 내 새끼. 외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민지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그 손길에서 생전 처음 느껴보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완전한 평화가 파도처럼 밀려왔다. 모든 걱정과 불안이 눈 녹듯 사라지고 오직 따스한 행복감만이 그녀를 감쌌다. 이곳에서는 더 이상 아프지도 슬프지도 않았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외할머니와 함께 혹은 그 너머의 더 근원적인 빛의 존재들, 명확한 형태는 없었지만 그 존재 자체로 무한한 지혜와 사랑이 느껴졌다의 안내로 민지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다. 마치 극장의 스크린을 보듯 그녀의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다. 어린 시절 화가였지만 끝내 성공하지 못하고 늘 신경질적이었던 어머니의 날카로운 눈빛과 모진 말들. 넌 재능 없어. 그림으로 밥 빌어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결국 나처럼 실패할 거야. 그 말들은 날카로운 유리 조각이 되어 어린 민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새겼다. 그림을 그리는 것이 유일한 탈출구이자 기쁨이었지만 동시에 어머니의 저주는 평생 그녀를 따라다니는 그림자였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은 있었다. 돌아가신 외할머니와 함께 마당 평상에 앉아 밤하늘의 별을 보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기억, 처음으로 자신의 그림을 칭찬해 주시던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스스로를 해치려 했던 절망의 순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펜을 잡고 그림을 그렸던 끈질긴 열정의 순간들까지. 신기하게도 그 모든 장면들을 바라보는 민지의 마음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았다. 마치 다른 사람의 삶을 보는 것처럼 깊은 연민과 이해가 차올랐다. 그때 빛의 존재로부터 부드럽지만 강렬한 메시지가 그녀의 영혼으로 직접 흘러들어왔다. 보아라, 너의 삶의 모든 순간들은 배움을 위한 것이었단다. 내 안의 깊은 상처는 결코 너의 잘못이 아니며 그 상처를 통해 너는 더 깊은 사랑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너는 존재 자체로 온전하며 무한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다. 내 안에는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아름답고 강력한 창조의 빛이 잠들어 있단다. 그 메시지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진실의 울림이었다. 민지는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스스로를 미워하고 학대하며 살아왔는지 처절하게 깨달았다. 타인의 인정과 성공이라는 허울 좋은 목표 뒤에 숨어 정작 자기 자신은 철저히 외면해왔던 것이다. 뜨거운 눈물이 다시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슬픔과 후회의 눈물인 동시에 깊은 해방감과 감사의 눈물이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었구나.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다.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민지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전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여기가 좋아요. 여기선 아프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데요. 이 평화로운 빛의 세계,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만이 존재하는 이곳에 영원히 머물고 싶었다. 다시 그 차갑고 경쟁적인 현실로 고통과 불안이 가득한 육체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아직 너의 배움은 끝나지 않았다. 지구에서의 삶은 영혼의 성장을 위한 학교와 같단다. 너에겐 아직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아있다. 그것은 바로 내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그 사랑을 세상과 나누는 법이다. 존재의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한없이 자비로웠다. 돌아가서 다시 그 모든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생각에 민지는 절망했다. 그때 그녀의 마음속에 아주 짧지만 강렬한 이미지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다. 햇살 좋은 작업실 창가에 앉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 성공이나 타인의 평가 따위는 전혀 의식하지 않은 채 오직 순수한 기쁨으로 창조하는 모습. 그리고 그 그림을 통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그들과 진심으로 연결되어 환하게 웃는 모습.
아주 희미했지만 그 이미지는 강력한 희망과 설렘을 불러일으켰다. 어쩌면 어쩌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민지는 자신도 모르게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알겠어요. 그 순간 마치 강한 자석에 이끌리듯 그녀의 의식은 아래로 아래로 빠르게 끌려 내려가기 시작했다. 빛의 세계가 아득하게 멀어져 갔다. 흡! 격렬한 기침과 함께 민지는 병원 침대 위에서 간신히 눈을 떴다. 온몸이 마치 두들겨 맞은 것처럼 쑤시고 아팠고 머리는 깨질 듯한 두통으로 터져나갈 것 같았다. 희미하게 초점이 잡힌 시야에는 하얀 병실 천장과 낯선 의료기기들, 그리고 하얀 가운을 입은 의사와 간호사의 얼굴이 들어왔다. 환자분, 정신이 드세요? 제 말 들리세요? 의사의 목소리는 멀고도 가까웠다. 여기가 어디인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심지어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순간적으로 혼란스러웠다. 머릿속에서는 방금 전까지 경험했던 빛의 세계, 외할머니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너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존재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메아리쳤다. 하지만 동시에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 몸을 짓누르는 통증, 차갑고 냉정한 병실의 공기가 그녀를 현실로 잡아끌었다. 여긴 병원인가요? 목소리는 갈라지고 잠겨 있었다. 네, 맞습니다. 심정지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어요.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습니다. 기적적으로 돌아오신 겁니다. 의사의 말은 마치 다른 세상 이야기처럼 들렸다. 심정지? 기적? 내가 죽었었단 말인가? 혼란스러운 기억의 파편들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작업실에서 쓰러지던 순간 유체 이탈, 빛의 터널, 외할머니. 그 모든 것이 꿈이 아니었을까? 하지만 그 생생한 감각, 그 압도적인 평화와 사랑은 결코 꿈이라고 치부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다. 민지야! 강민지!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리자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손을 꼭 잡고 있는 박서준이 보였다. 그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걱정이 뒤섞여 있었다. 서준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서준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울컥하는 듯했다. 그 모습을 보자 민지는 억눌렸던 감정이 터져나오며 뜨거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왜 우는지, 이 감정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그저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아프고 동시에 알 수 없는 경이로움에 휩싸여 있었다. 나는 왜 돌아온 걸까? 무엇을 위해서? 빛의 존재가 말했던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말이 희미하게 떠올랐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 그것이 과연 가능하기나 한 일일까? 평생 스스로를 미워하며 살아온 그녀에게는 너무나 막연하고 어려운 숙제처럼 느껴졌다.
며칠 후 민지는 퇴원했다. 몸은 어느 정도 회복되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안객 속을 헤매는 듯했다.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모든 것이 낯설고 생경하게 느껴졌다. 예전처럼 작업에 몰두할 수도 없었다. 모니터 앞에 앉으면 극심한 불안감과 함께 임사체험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김태훈 PD가 과일 바구니를 들고 병문안을 왔었다. 그는 민지의 건강을 염려하는 척하면서도 은근슬쩍 차기작과 재계약 이야기를 꺼냈다. 강 작가 몸 좀 괜찮아지면 바로 차기작 준비해야지. 독자들이 강 작가님 작품만 기다리고 있다고. 이번엔 그림자 복도보다 더 대박 터뜨려야지. 그의 비즈니스적인 미소와 기대에 찬 눈빛이 예전에는 성공의 동기부여처럼 느껴졌지만 지금은 숨막히는 압박감으로 다가왔다. 민지는 처음으로 용기를 내어 거절했다. PD님, 죄송하지만 당분간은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김 PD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지만 이내 프로페셔널한 표정으로 알겠다고 답하고는 자리를 떴다. 어쩌면 그녀의 작가 인생은 이걸로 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 이상하게도 후회는 없었다. 퇴원 후 민지는 대부분의 시간을 자신의 작은 원룸방에 틀어박혀 보냈다. 임사 체험의 의미를 되새기려 애썼지만 그 강렬했던 경험은 현실의 무게 앞에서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기도 했고 때로는 너무나 비현실적인 망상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어디까지가 현실이고 어디부터가 환상인지 구분하기 어려웠다. 서준은 그런 민지를 묵묵히 지켜봐 주었다. 매일같이 연락하며 그녀의 상태를 물었고 가끔씩 그녀가 좋아하는 반찬거리를 사다 주기도 했다. 그의 변함없는 우정과 지지가 없었다면 민지는 아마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을지도 모른다. 민지야, 혹시 상담 한번 받아보는 건 어때? 어느 날 서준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다. 정신과 상담이라니. 하지만 며칠을 고민한 끝에 민지는 용기를 내어 서준이 추천해준 심리상센터의 문을 두드렸다. 상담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운 과정이었다. 상담사 앞에서 민지는 처음으로 자신의 깊은 상처와 부끄러운 과거를 꺼내놓아야 했다. 어머니로부터 받았던 정서적 학대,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자기 혐오와 열등감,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임사체험의 이야기까지. 눈물을 쏟아내고 때로는 격렬하게 저항하기도 하면서 민지는 조금씩 자신의 내면을 마주하기 시작했다. 상담사는 그녀의 이야기를 섣불리 판단하거나 분석하려 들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들어주고 그녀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 주었다. 마치 빛의 세계에서 경험했던 무조건적인 사랑과 비슷한 느낌이었다. 상담과 함께 민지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자신을 돌보는 연습을 시작했다.
제때 끼니를 챙겨 먹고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햇볕 좋은 날에는 공원을 산책했다. 예전에는 쓸데없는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던 일들이었다. 외할머니가 살아계실 때 함께 갔던 남산 식물원에 혼자 찾아가기도 했다. 그곳에서 할머니와의 행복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한참을 울고 웃었다. 작은 화분을 사서 창가에 놓았다. 매일 아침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면서 작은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지켜보는 일은 생각보다 큰 위안을 주었다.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그녀에게 살아있다는 것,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기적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어느 날 오후 문득 창밖으로 쏟아지는 따스한 봄 햇살을 보다가 민지는 자신도 모르게 스케치북과 연필을 꺼내들었다. 아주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각이었다. 무엇을 그려야 할지, 어떻게 그려야 할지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저 손이 가는 대로, 마음이 이끄는 대로 자유롭게 선을 그었다. 놀랍게도 그녀의 손끝에서는 예전에 어둡고 불안하며 강박적인 선들이 아니라 부드럽고 따뜻하며 자유로운 선들이 흘러나왔다. 마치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아무런 부담 없이 순수한 기쁨으로 그림을 그렸다. 한참을 그리고 나서 스케치북을 바라보았을 때 거기에는 이름 모를 작은 들꽃 한 송이가 햇살 아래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 그림을 보는 순간 민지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뜨거운 무언가가 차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슬픔도 기쁨도 아닌 아주 깊고 충만한 평화였다. 그 후로도 민지의 삶이 하루아침에 극적으로 변하지는 않았다. 여전히 때때로 깊은 우울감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불쑥불쑥 그녀를 괴롭혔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예전처럼 그 감정들의 속수무책으로 휩쓸리지 않았다. 그것들이 자신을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는 것을, 그리고 그 너머에는 언제나 변치 않는 푸른 하늘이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더 이상 대단한 성공이나 타인의 인정을 갈망하지 않았다. 그 대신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길가에 핀 작은 꽃 한 송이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에서 소박한 행복을 발견했다. 가끔씩 서준을 만나 함께 밥을 먹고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김태훈 PD에게서는 더 이상 연락이 오지 않았다. 어쩌면 그녀는 웹툰 작가로서의 경력이 완전히 끝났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그림은 여전히 그녀의 일부였고 이제는 그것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았다.
어느 맑은 날, 민지는 책상 위에 놓인 작은 거울 속에 자신을 가만히 들여다보았다. 여전히 다크서클은 남아있었고 얼굴은 조금 수척했지만 예전에 날카롭고 불안하던 눈빛 대신 한결 부드럽고 평온한 빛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거울 속에 자신에게 아주 희미하게 하지만 진심으로 미소 지어 보였다. 괜찮아, 민지야. 너는 이미 충분해. 그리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어. 스스로에게 건네는 작은 속삭임. 아직은 어색하고 낯설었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자기 사랑을 향한 길고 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던 것이었다. 창밖으로는 눈부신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고 어디선가 기분 좋은 봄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머리칼을 부드럽게 쓰다듬었다. 그녀는 스케치북을 펼쳐 그 햇살과 바람을 그리고 마음속에 피어나는 작은 희망의 꽃을 그리기 시작했다.